Nice!
와.
Good!
와우.
아우!
아, 어시스트 3개.
짧아.
미스콜.
나이스!
와, 화이트 첫승하겠다.
진짜 독특한 새끼들 농구 아닌 새끼들 같이 마.
맛이 봤어? 파울이야? 어우! 요 근래 그래도 괜찮은 신입도 많이 들어가고 그냥 그러려니 했거든.
아, 그러니까. 나도 그러려니 했거든. 근데 씨. 아니 아까부터 신경
여기.
어? 아, 있어.
상관없어. 들으라 그래, 들으라 그래. 지영아.
네네.
와우!
와하.
하이라이트 필름 나왔어.
야!
오!
이게 제주도 햄인가? <laughs> 지금 제주도 푸른바다를 닮은 티셔츠를 입고 있어.
똥돼지의 힘인가?
와, 멋있었다, 진짜.
어? And one이었어? 그럼 올려주지 뭐.
아, 길다.
아니야, 림 안 맞았잖아.
안 마셨어?
안 맞았어.
오빠 긴장해.
아우.
어.
<laughs>
좋았어, 좋았어.
나이스.
어, 빅 맨 대 빅 맨. 어. <laughs>
<laughs> 서로 미루다가.
3. 샷.
나이스. 이 농구 자체를 안 뭐냐 잘 모르는 사람 같은데.
아니, 와서 농구하는 거 보니까 계속 계산을 뛰길래, 아, 그래도 오늘 나도 할 수 있나 보다 이랬는데. 근데 참, 한 5분 뛰더니 갑자기 바꿔달래. 아이고야!
약간 독특한 캐릭터 같은데, 그죠?
아, 근데 머리를 붙여갖고 이제 겁이 났나 봐. 아, 동욱이 형 못 맡았어.
와우.
아, 씨. 너무 통통 튀니까.
봐봐요.
다리가 안 따라가. 나이스 스윙! 아, 잘 맞았다.
오, 좋았을 때 나야.
아, 잘 뛰시네.
제주도의 푸른 바다가 뛰고 있습니다, 지금.
역시 40대 농구들 휴식이야.
오!
오!
나이스!
농구 아무리 해봐라, 씨. 그냥 체력만 없지. 들쏘 간다, 들쏘, 들쏘!
아. 와!
그냥 나처럼 패스만 해.
좋았어, 좋았어.
파울이야, 파울.
블랙바.
저 형나야.
완전 뭐, 아웃. <laughs> 오, 나이스 수비. 3초 걸린다.
동현이 형이 위로 아울렛을 못 던져.
동현이? 아, 동열이?
위로 던져.
맨날 직선으로 그냥 휘고 하고 있어, 씨.
위로만 던져주면 쉽게 될 것 같은데.
오! 아, 진짜.
나이스!
야, 회식부장. 조만간에 자리 좀 마련해라. 아, 나 부지런 한번 해야지, 씨.
그러니까 그러네.
응.
아, 근데 이 새끼는 지가 와가지고 스스로 다친 거 아니야?
뭐.
사실은? 나랑 부딪히긴 했지만.
그쵸. 제가 그때 영상 찍었는데 동원님 아예 인지를 못했잖아요.
어. 어.
뒤에 와 있는지도.
아, 근데, 부딪힌 건 그래, 쳐.
달려 들어가지고.
와!
와.
<laughs> 야!
야,
<laughs>
어.
제주도 어떻게 된 거야? <laughs>
나이스. 와.
그게 아니라 나는 최대한 지가 피하려 그랬어. 근데 와서
네.
아, 근데 그냥 부딪힌 건, 그래, 부딪힌 건 부딪혔어.
받아버렸어.
아니, 왜 이렇게 크게 넘어져 버려? <laughs> 부딪혔으면 본능적으로 좀 이렇게 몸 틀거나 해서 머리를 좀, 어깨 쪽으로 부딪히게끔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딱 놀아 나빠 딱 후방 맞고 그냥 이러고.
어. 아니, 쿵 했으면 이렇게 몸이라도 이렇게 틀어야 되거든.
그러니까 원래
그래야지 팔을 짚든가.
뭔가
그냥
그냥
걔가 부딪혔는데 생각보다 벽이었던 건가 내가?
거꾸로 그냥 쿵! 그렇긴 하지.
그럴 수도 있어.
어.
<laughs> 그럴 수도 있어.
아, 근데 그니까, 부딪히고 너무 그냥 그대로 넘어져 버리니까, 그대로 떨어지니까, 와, 나
네, 떨어진 애는 그대로.
아니 근데 사실 지금 뭐야 그 사람 다쳐서 내가 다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았어.
음.
물론 내가
나이스 샷! 아.
안 돼, 안 돼. 해.
나이스! 시간이 링을 받았는데.
계속 림 맞았잖아.
링을 맞았어.
림 맞았어.
링을 너무 많이 맞았어.
어. 그러니까 내가 어느 타이밍에 눌렀는지 몰랐어.
아오.
좋았는데. 그래도 주현이가 플레이메이커랑 하네.
나이스!
나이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이거 빼고 두 경기만 더 하면 되잖아. 나이스!
나이스.
다 왔다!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한 골차 1분.
야, 1점 차, 1점 차, 2점 차, 2점 차. One possession 게임. 제주도 푸른 바다를 막아라.
어. 창기는 항상 옷을 진짜 타이트한 걸 입고 가네. <laughs>
아.
쫓아갔다!
동점.
하나, 둘.
나이스.
동점.
30초.
됐다, 됐다, 동점, 동점, 동점. 됐다, 5분.
수비, 수비.
됐다, 됐다, 됐다. And one, and one.
And one 했어. 3점 노려야 돼, 3점!
들어가면 대박.
와! 우후!
급해 5초. 아유. 아. 아우, 머리 쳤다.
야, 아우.
와!